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TV 최석 팀장입니다. 자, 오늘 역시나 이렇게 첫 번째 지금 오전경으로 해서 몬데오 차량 탁송, 비대면 탁송 출고하게 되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기 경남 지역에 사시는 분인데 약간 시국이 시국인지라 약간 부천 지역에 오시는 걸 부담스러워 하셔갖고 저희가 실사 보내드리고 영상통화로 이렇게 다 한 번씩 보여드리고 정말 세밀하게 체크한 후에 탁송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국이 시국인지라 탁송 출고, 비대면 탁송 출고를 요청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저희한테 한번 믿어주시고 지금 구독자분들이나 또 다른 분들도 이렇게 맡겨주시면은 항상 저희 차처럼 항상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고 차량 이렇게 보내드리니까요. 정말 한번 믿으시고 탁송 출고 한번 의뢰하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탁송 출고를 시키고 또 오후에 제가 직접 비대면 탁송 출고를 하는 차량이 있는데 요즘에는 하루에 한 못해도 2대 아니면 3대 정도가 계속 이렇게 비대면 탁송 출고가 이게 요청이 이루어져서 저희가 탁송 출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오셔서 보지 않으셔도 정말 저희가 항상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하고 체크한 모습 그대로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한번 믿고 맡겨주시면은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발로 뛰는 최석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박경은TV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요. 한 번 더 관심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는 최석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